사랑해, 모두 모두 사랑해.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가에게. 아가야, 우리 아가야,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? 해님이 눈부시게 푸르른 나를 사랑하듯이 너를 사랑해. 꿀벌이 향기로운 꽃을 사랑하듯이 너를 사랑해. 목마른 오리가 시원한 소나기를 좋아하듯이 너를 사랑해. 새가 즐겁게 노래하는 걸 좋아하듯이 너를 사랑해. 겨울잠에서 막 깨어난 곰이 봄 냄새를 사랑하듯이 너를 사랑해. 고양이가 따뜻한 햇볕이 드는 창가를 좋아하듯이 너를 사랑해. 팔랑팔랑 춤추는 눈송이들이 추운 겨울을 사랑하듯이 너를 사랑해. 아가야, 우리 아가야, 내가 널 어떻게 사랑하는지 정말 아니? 나뭇가지가 새 둥지를 든든히 받쳐주는 것처럼 너를 사랑해. 파도가 바닷가 모래알을 살살 쓰다듬어 주는 것처럼 너를 사랑해. 아주 오랜 옛날 이 세상이 공룡을 살포시 품어주었던 것처럼 너를 사랑해. 바람이 신나게 휘파람을 휘휘 부는 것처럼 너를 사랑해. 지구가 해님을 끝없이 빙빙 도는 것처럼 너를 사랑해. 달님이 반짝반짝 작은 별들을 꼭 안아주는 것처럼 너를 사랑해. 아가야, 우리 아가야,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이 되든 나는 너를 사랑해, 사랑해, 모두 모두 사랑해.